네.
어?
뭐야?
잠깐만요. 해찬이가 지금 전화가 왔대요.
오, 전화 왔
왔어? 도착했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지금 저희가 이미 방송을 시작했어요. 지금 비행기 타기 전이라고 들었어요.
네.
아, 타기 전이야?
맞아요. 지금 저희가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드림 애들이 저희가 없어 아쉬워하는 게 얼굴에 너무 묻어 있더라고요.
네. 아, 보고 있어요?
라면 먹고.
네, 그럼요.
아, 진짜 근데 솔직히 네네.
연준 씨. 앞머리가 많이 자랐네요.
마크 형, 마크 형이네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럼 좀 잘할게요.
아니, 아무튼 사실 진짜 너무 아쉬운 마음에 우리도 보고 있었는데 얼른 한국 가서 저희 이번 주 시작되는 컴백 굉장히 멋있게 또 기분 좋게 해봅시다.
네. 아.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됐습니다. 지금 약간 공항이어서 소리가 크게 할 수가
아,
맞아요, 맞아요.
없나 봐요, 지금.
너무 크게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또 저희 또 내일 만나니까요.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여섯
아.
맞아요. 내일도 생중에
시에 나오는 저희 비트박스
비디오.
소리
뮤직비디오 음원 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맞아요. 저희 꼭 빨리 와가지고 보고 싶으니까 얼른 오세요.
네, 그리고 오늘 또 특별히 저희 일이칠 다 같이 있는데 또 우리 컴백을 축하해 주려고 특별한
너무- 너무-
오복이가 왔어요.
오복이가
어?
네, 드림이들, 네, 드림 선 드림 선배님들
정우 형이구나.
어머, 어머.
그래 그래.
어, 비트박스 흥하시고
제우스!
그래 그래.
뉴패키지 앨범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래.
항상 무탈히 활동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아이 그래.
앨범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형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그래 그래.
한국에서 보자.
한국에서 보자.
봐.
어, 바이바이.
네, 잘 가고.
아.
아, 지금까지 해찬 마크 정우 씨였습니다.
아, 나이스
네, 아까.